그럼 결국 그 블로그의 신뢰도는 자연스레 올라갈 수밖에 없다. 모든 포스팅의 아이피는 하나로만 했습니다. 어, 그거 카더라예요. 상관없습니다. 하루 이틀 쉬는 거 괜찮아요. 어, 근데 어떻게든 그 비는 날 없이 가득 채우는데 급급해서 포스팅의 질을 그 떨어뜨리는 것보다는 차라리 일단 쉬고 한 번에 제대로 된 그 정보 전달을 하는 글을 쓰는 게 좋습니다. 아무 정보도 경험도 없는 일상글은 사실 별 의미가 없어요. 어, 저도 그런 건 안 써요. 사실 과거에는 그 특정 포스팅을 삭제하거나 비공개해서 해결이 되는 그런 경우가 있기도 했는데요. 지금은 아니에요. 네이버 공식 블로그에서 지난 유월 이십오일에 이 포스팅을 공지를 했는데요. 중간에 보면 이런 문구가 있어요. 해당 문서가 삭제된 경우라도 페널티 이력들이 검색 노출에 장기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뭐 그래도 스스로가 좀 찝찝하다, 그럼 삭제해도 되는데 딱히 긍정적인 어떤 영향을 줄 수는 뭐 없게 된 거죠. 상업글이 많다 또는 반대로 일상글만 있다, 이런 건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. 방문자, 키워드, 그리고 상위 노출, 뭐 수입, 기타 등등 어떤 이유가 되었든 어, 스스로에게 진지하게 물어보면 답이 나와요. 제가 봤던 그 저품질의 대부분은 음, 욕심, 본인의 욕심 때문에 왔습니다. 그리고 이건 제가 오랫동안 생각하던 건데 블로그 저품질은 뭐 한 번에 오지 않아요. 글 하나 잘못 썼다고 그날로 바로 멀쩡하던 블로그가 갑자기 저품이 된다? 진짜 그럴까요? 그와 관련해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블로그 로직은 크게 두 가지로 동작한다. 첫 번째는 우리가 바로 볼 수 있는 검색 노출 결과, 어, 흔히들 말하는 그 블로그 지수죠. 상위 노출이나 방문자 수 이런 것들로 뭐 어느 정도 쉽게 짐작을 할 수 있고 뭐 통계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눈으로 좀 바로 보이게 되죠. 그래서 대부분의 블로거들이 그, 그 부분에만 굉장히 집중을 하게 돼요. 근데 정작 중요한 건 두 번째죠. 바로 저품질 지수입니다. 이 저품질 지수라는 거는 블로그 지수와는 달리 그 눈으로 바로 볼 수 있는 항목이 상당히 적어요. 아니 뭐 어, 거의 없어요. 자, 예를 들어서 가장 흔한 사례가 이겁니다. 나는 일상 블로거다. 근데 최근에 한두 개 상업글을 조금 썼다. 당장 썼을 때는 일단 상위 노출은 잘 됐어요. 왜? 블로그 지수가 어느 정도 있었으니까. 근데 당장 노출이 그 잘 된 그 글이 블로그 지수뿐 아니라 어, 저품질 지수, 저품질 점수도 함께 올려놓고 있는 거죠. 하지만 그 당장 내 눈에는 달콤한 상위 노출의 결과만 일단 먼저 보이기 때문에 저품질 지수도 함께 올라가고 있다는 거를, 그거를 놓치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그 두 가지 요소가 적절히 안배가 되면서 균형이 맞아야 하는데, 앞서 얘기한 것처럼 스스로의 욕심이 결국 그 화를 부르게 되는 거죠. 이런 이유로 대부분 저품질 증상이 발생하면 어, 그 병이 상당히 그 깊숙하게 진행되어 있는 상태가 많은 겁니다. 저품질이 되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인데, 어, 어떤 특정한 사유로 사람이 직접 그 블로그를 스팸 필터링으로 분류하는 게 첫 번째. 두 번째는 블로그 로직에 의해서 뭐 자동으로 스팸 필터링이 되어버리는 경우입니다. 근데 대부분은 앞서 말한 것처럼 서서히 눈에 안 보이는 그 저품질 지수가 쌓이다가 어느 날 갑자기 훅 그냥 뭐 즉 기계가 저품질로 낙인을 찍어버리는 거죠. 자, 그럼 반대로 그렇게 기계가 우리 블로그를 저품질로 분류를 했으니까 기계가 다시 올려줄 수도 있겠죠. 하나하나 쌓였던 저품질 지수를, 그 점수를 내리면 되는 거죠. 마치 내가 블로그 그 최적화를 만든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꾸준히 쌓아가는 게 제일 좋아요. 우리는 보통 저품이 되면 이제 그런 말부터 해요. 다음에서 혹은 구글에서만 검색돼서 유입이 돼요. 저품인가 봐요. 네, 맞아요. 그래서 전 그걸 이렇게 이용을 좀 해봤어요. 자, 여기 참 좋은 내용을 담은 포스팅이 있어요. 이 포스팅의 그 소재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검색을 해서 찾아보는 사람은 굉장히 좀 많은데, 근데 그 포스팅이 네이버가 아닌 다른 사이트에서 계속 유입이 되고, 그렇게 유입된 사람들이 오랜 시간 동안 내 블로그에 머무른다면, 그리고 그게 한두 개가 아니고 계속 꾸준하게 이어진다면 네이버 운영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. 어라? 이 사람들은 그 구글이나 다음에서 쓰는, 쉽게 말해서 타사 고객들인데, 타사 고객들을 이 세수하면 이병헌이라는 블로거가 오래오래 네이버의 서비스 안에 머물게 하고 있네? 그럼 결국 그 블로그의 신뢰도는 자연스레 올라갈 수밖에 없다. 제가 세운 가설은 그거였습니다. 그래서 정말 희소한 정보이면서 동시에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소재가 과연 어떤 게 있을까, 이거를 진짜 매일매일 고민을 했어요. 그리고 하나하나 찾아내서 양질의 콘텐츠로 만들어내는 작업을 계속 했는데, 중요한 건 그걸 하나의 시리즈로 발행을 했어요. 같은 주제에서 계속 파생되는 그런 글들을 썼다는 얘기죠. 제 경우는 스마트폰을 좋아해서 어, 유용한 사용법을 시리즈로 계속 발행을 했고요. 근데 그게 네이버 테크 메인에도 떴고, 심지어 음, 저품질인데도 어떤 유효한 몇 가지 키워드로 검색 노출해서 상위에 떴어요. 왜? 보통 블로거들이 잘 안 쓰는 키워드를 애초에 찾아서 글을 썼거든요. 어, 아무리 저품질 블로그라고 해도 키워드를 잘 찾아내서 내 걸로 잘 만드는 거, 그게 정말 중요하거든요. 아무튼 그렇게 비록 양이 많지는 않았지만 검색이 되기 시작했고, 내용이 좋으니까 그걸 여러 사람들이 다른 커뮤니티 사이트나 에스엔에스, 그리고 뭐 네이버 지식인 이런 곳에다가 자발적으로 퍼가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결국 하나의 콘텐츠에 검색 노출 유입과 외부에서 링크로 유입이 되고, 웹문서로도 유입이 되고, 지식인으로도 들어오고, 구글 검색으로도 유입되는 이런 과정들이 계속 반복이 된 거예요. 그렇게 잘 준비된, 정말 잘 만들어진 하나의 포스트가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유입이 됐고, 어, 전체적인 블로그의 체류 시간을 증가시키는 그런 주 요인으로 작용을 한 거죠. 네이버 검색 노출이 빠졌다고 해서 좌절만 하고 있을 게 아니라 반대로 생각을 해보자는 겁니다. 여기저기 뭐 그냥 다 긁어 모아서 내 블로그로 다양하게 유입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겁니다. 한 가지 예를 들면 저는 서브 블로그가 최적화는 아닌데 어, 저품이 되고 나서 서브 블로그를 다시 막 키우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어느 정도 노출이 제법 잡히는 상태로 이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어, 어떤 특정한 주제를 하나 제가 잡았고 서브 그리고 저품 블로그에 글을 다 썼어요. 그래서 굵직하게 검색 노출을 시킬 수 있는 키워드는 이 저품 블로그가 아니라 서브 블로그에 쓰고, 그 안에서 저품 블로그로 유입이 될 수 있게 링크를 넣는 거죠. 물론 저품 블로그 안에 있는 그 글은 정말 양질의 아주 좋은 내용을 담아야 돼요. 그래야 유입이 됐을 때 오래오래 보겠죠. 심지어 저품이 풀리고 나니까 그때 그렇게 썼던 그 글이 위로 딱 올라와서 지금 제 블로그 통계 상위에서 계속 효자 노릇을 해주고 있어요. 그렇게 여러 가지 루트로 다양하게 유입이 되도록 만들고 최대한 많은 시간 동안 체류시킬 수 있는 그런 양질의 콘텐츠, 그걸 계속 쌓는 겁니다. 네, 맞아요. 검색을 하는 사람이든 뭐 이웃이 됐든 내 블로그에 한번 들어오면 못 나가게 해야 돼요. A가 궁금해서 들어왔는데 어라? B도 궁금하네? 어라? C도? 이것도 한번 보고 싶은데? 이런 것들. 한 사람이 들어와서 계속 연달아서 다른 글까지 그 보게 만들어야 돼요. page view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 주제를 시리즈로 발행하는 게 제일 좋아요. 뭐 가장 좀 흔하지만 제일 최고의 베스트한 방법이기도 해요. 그리고 제 경우는 작정하고 네이버 메인에 내 시리즈물을 계속 띄워야겠다, 어, 이렇게 마음을 먹었고, 그래서 삼 개월 동안 한 열 개가 올라갔죠. 여러분, 메인에 뜨면 당장 방문자 수가 폭등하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. 앞서 제가 시리즈물 발행을 한다고 했죠. 메인에 올라간 포스팅을 보다가 밑으로 쭉 내려서 다 봤는데 어, 관련된 글이 좀 많이 있네. 어, 얘도 한번 봐야겠다. 어, 다 봤어. 어, 근데 얘도 좀 재밌겠네. 이런 식으로 계속 보는 거예요. 실제로 한 포스팅이 어, 메인에 뜨면 그 글과 같은 카테고리에 있는 어떤 다른 글의 조회수도 같이 막 올라가요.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계속 연관된 글까지, 다른 글까지 오래오래 읽어보는데, 이렇게까지 하는데 신뢰도 회복 안 될 수가 없는 거죠. 참고로 메인 띄우는 요령은 어, 제가 영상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 보시고 꼭 연구해서 내 걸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저는 애드포스트도 빼버렸어요. 사실 저품질 상태에서 애드포스트 수입 그거 얼마 안 되거든요. 포스팅 내용 중간에 떡하니 광고가 있거나 혹은 뭐 이렇게 아래쪽으로 쭉 이렇게 내렸는데 광고부터 딱 이렇게 보이게 되면 내 블로그에 어떤 다른 글을 쭉 볼 수도 있는 사람을 내 스스로 쫓아버리는 것과 다르지 않다는 거죠.
진짜 진짜 내가 저품질에서 탈출하고 싶다, 너무너무 간절하다, 그러면 여러분 말만 하면 안 돼요. 죽어라 실천을 해야 돼요. 오늘 이 영상을 몇 번이고 보고 또 보시면서 완전히 이해를 한 다음에 내 걸로 완전히 습득을 하시고요. 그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스스로 찾고 계속 실행해서 그 안에서 또 개선점을 찾아야 돼요. 분명히 이걸 실행하지도 않고 그냥 뭐 이 영상을 한번 흘려보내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. 그럼 그냥 계속 지금 그 자리 그대로 있을 겁니다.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, 제 유튜브는 제 블로그가 한참 저품질이었을 때 시작을 했던 곳이에요. 그렇다 보니까 대부분의 영상 내용이 제가 저품질을 그 탈출하기 위해서 했던, 실천했던 방법들, 그런 것들을 예제로 다 담아내고 있어요. 포스팅 소재부터 제목, 글쓰기, 키워드, 사진, 뭐 이런 것들 전부 다, 이 모든 게 제가 저품질을 벗어나기 위해서 실제로 하나하나 다 실행했던 방법들이라는 거죠. 자, 머리끈 딱 둘러매고 영상 하나하나 보시면서 확실하게 공부해서 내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 아, 이분은 좀만 하면 살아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도와드려야 되나?